네, 어제 저희 산에서 채취한 버섯들이에요. 요거는 덕다리 버섯이라고 해서 닭고기 맛이 난다고 하는데요. 저도 올해 처음 먹어보는데 어, 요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싸리버섯이에요. 어, 며칠, 한 저희가 오, 육 일 동안 울큰 것 같아요. 요거는 흐르렉이라고 목이버섯이죠. 네, 목이버섯인데 이것도 같이 볶도록 해볼게요. 산에서 채취한 덕다리버섯, 덕다리버섯, 그 다음에 요거는 흐르렉이라고 하는 목이버섯, 이거 좀 자를 거랬구나. 그 다음에 요거는 싸리버섯이고요. 여기 지금 식용유에다가 마늘, 양파만 해서 이렇게 볶다가 이렇게 볶, 볶아보도록 할게요. 어? 네, 마지막에 들기름을 좀 주시고 통깨를 조금요. 완성입니다. 맛있겠지요?
닭다리 버섯이야. 이거?
응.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laughs> 이거?
아이, 내 먹었으니까. 물, 응. 이건 덕다리 버섯인데요. 그러면서.
이건 지금 먹는 거는 닭다리 버섯인데요.
덕다리 다시 해. <laughs> 덕, 덕다리,
응?
닭다리가 아니고 덕다리.
응. 응. 이건 덕다리, 어? 덕다리, 어, 덕다리 버섯인데요.
덕다리 버섯.
한번 제가 먹어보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무슨 맛이 나요?
닭고기 같아요.
어, 쫄깃쫄깃해요?
어, 닭, 앞가슴살.
오, 진짜?
예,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고기, 음, 저걸 먹어봐요. 그 흐르레기, 목이버섯.
아, 이건 목이버섯인데요. 유명 흐르레기 버섯이라고 하는데 한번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그냥 보통 먹는 목이버섯.
이건 볼, 볼 때는 흐물흐물한데 식감은 굉장히 아주 꼬들꼬들해요.
음, 음, 음.
음, 음,
꽃송이 버섯 비슷한 것 같아. 그지?
예.
음,
뭐, 이 목이버섯은 아주 쫀득쫀득하고,
음. 맛이 좋아요?
아, 아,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담백하고? 음. 그 다음에 싸리버섯 드셔보셔. 그게 쌀이야. 예.
어? 이거
쌀이는 한 삼, 사 일 동안 울컸어요. 그 울코 잡사야지 잘못하면 설사를 많이 한다고 하네.
싸리버섯인데요. 여러분들 싸리버섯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싸리버섯 한번 먹고, 예.
맛있지?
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 버섯 중에. 그지?
싸리버섯은 여러분들도 많이 드셔보셨을 것 같아서 제가 먹고, 식감은 요것도 꼬들꼬들합니다. 싸리버섯도
음.
굉장히 맛있는데요.